안녕하십니까, DRIVE N입니다. 오늘은 요 카니발을 지금 제가 휴가 다녀오고 한다고 차를 한 열흘 넘게 지금 안 움직인 것 같아서 요 차를 타고 오늘 방전이 될 것 같아서 한 바퀴 돌고 오면서 뭐 잠깐 다이소 들르고 이렇게 점심밥도 사오고 하려고 합니다. 자, 같이 한 바퀴 돌러 나가 보시죠. 자, 실컷 이렇게 나오면서 주차장 나오면서부터 찍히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알고 보니까 전혀 찍히고 있지 않았었네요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집 근처 쪽으로 좀 나와서 그냥 내비를 찍지 않고 지금 그냥 한 삼십 분 정도 밖에 이렇게 차를 좀 움직이려고 해요. 자, 한 열흘, 열흘? 한 이 주 가까이 정도 보자면은 지금 이 차를 십 분 정도 시동 걸었던 게 전부였거든요. 그 시간이 전부고, 어, 심지어 그 우리 기아 어플 있죠. 어플로 문 여는 것조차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. 너무 오래 세워놔서 이제 그 기능을 막아놨다고 어플에서 그렇게 뜨더라고요. 배터리 방전 염려 때문에. 그래서 한동안 지금 뭐 거의 세워놨기 때문에 또 불안하기도 하고 해서 일단 한번 타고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. 뭐 내비를 찍지 않고 그냥 이렇게 좀 한번 다녀볼게요. 요거 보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드라이브 <laughs> 하시는 거네요. 네. 기름값이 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제가 늘 넣던 주유소인데 저기가 원래 고급 휘발유가 천육백구십구 원이었어요. 고발유가 천육백구십구 원 하다가 지금 일팔구공으로 바뀌어 있네요. 오늘도 역시 날씨는 엄청 좋습니다. 지금 이게 뭐 제가 이 점 칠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고프로 가지고, 어, 카메라가 아무리 좋아도 진짜 눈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눈으로 보기에 이 그 청량함이라고 하나요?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맑음이 확 보이네요. 지금 제가 집에서 나와서 차 시동 걸고 지금 딱 팔 분이 됐다고 계기판에 떠 있습니다. 한 삼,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주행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근데 한 삼십 분 코스를 어디로 돌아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, 어, 일단은 너무 오래 세워놨다, 이대로 세워놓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무작정 차를 타고 나왔어요, 일요일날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주차장에도 제가 카니발은 차 문이 안 열릴 정도로, 어차피 리모컨으로 넣었다 뺐다 하기 때문에 차 문이 안 열릴 정도로 아반떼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주차를 해놨는데, 이 차를 안 움직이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뭐 그 자리가 제 자리처럼 이렇게 돼버렸었는데, 음, 그런 거는 그래도 정해진 자리가 없기 때문에 한 번씩 또 비워주고 해야겠죠. 언제부턴가 제가 이사를 처음 왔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사 오고 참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차들이 주차장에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. 그만큼 이사 온, 이사 오신 분들이 또 많다는 뜻이겠지만, 음, 언제부턴가 조금 이렇게 그 전에는 봤을 때 이렇게 암묵적인 룰이 있는 것 같아 보였는데, 어, 이사 오신 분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아예 깨져가는, 예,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더라고요. 근데 또 말 그대로 암묵적인 룰이니까 그거는 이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빈자리 있으면 거기다 세우는, 예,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붙어 있으면 좋고 떨어져 있어도 뭐 어쩔 수 없이 어쨌든 빈자리가 없는 건 아니니까요. 예. 카니발은 진짜 탈 때마다 통풍 시트도 시원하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진짜 탈 때마다 그래요. 탈 때마다. 여기 사거리 신호가 제법 긴가 보네요. 거제역이라는, 예, 지하철역입니다. 음, 이제 신호가 바뀌었네요. 다이소도 들러야 되는데 주차장이 멀쩡하게 좀 크게 있던 다이소를 찾아가야겠습니다. 예. 다이소가 대부분 주차장이 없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는 저는 참 좀 힘들더라고요. 거의 차를 타고 가는 상황인데, 예. 주차장이 거의 없다 보니까 또 그렇더라고요.
음, 아, 여기는 고급 휘발유가 더 비싸네요. 일구오구. 원래 제가 보통 아반떼 절반 살짝 아래나, 어, 살짝 아래나 사분의 일 근처에서 오만 원을 넣으면 일단 게이지 상으로는 가득이 찼었어요. 근데 지금 오르고 나서는 제가 사분의 일 정도 있을 때 주유를 했는데 사분의 삼 정도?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칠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안 차더라고요. 아니, 천칠백 원 할 때랑 뭐 이렇게 뭐 차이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, 예. 일단 그 게이지에서부터 저는 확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는 또 왜 결혼식장 때문인가 봐요. 차들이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는. 어, 맞네요. 결혼식장 주차장이네요. 여기도 트래픽 잼으로 악명이 높은 연산교차로입니다. 지금 뭐 중앙 차로제 때문에도 조금 또 그런 게 더 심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, 뭐 이래나 저래나 트래픽 잼이 심했던 동네라 크게 신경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옆으로 갔어야 됐는데 길을 잘못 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내비 안 찍고 다니면은 이렇게 딱 계속 헤매게 되네요, 진짜.
일단 요 어디 가다가 유턴하는 데가 있을 테니까 가서 유턴하고 다시 한번 또 찾아가 볼게요. 진짜 요 카니발 가솔린 제가 아반떼 N이랑 항상 비교를 하는데 가진 차가 그거밖에 없어서 지금으로서는요. 예. 그렇게 비교를 하는데 이 차 정숙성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뭐 다른 전기차나 뭐 하이브리드 뭐 이렇게 차들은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음, 진짜 정숙성 하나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뭐 적당한 엔진 소음에 이제 뭐 적당한 노면 소리까지, 그리고 무게감도 있고요. 확실히 무게가 무겁다는 건 느껴지긴 합니다. 지금 항상 거의 저는 에코나 뭐 스마트 모드 뭐 이렇게 대부분 다니는데, 그럴 때 보면은 그 확실히 딱 이제 신호대기 이렇게 있다가 출발할 때 굼 뜨는 느낌이 나요. 확실히. 이게 지금 제가 다이소를 주차장 있던 곳을 제가 어 지금 머릿속에 기억을 되짚어서 지금 가는 거라 <laughs> 길을 좀 헤매고 있어요. 자, 보행 신호가 켜졌습니다. 유턴을 하겠습니다. 자, 방금 요 카니발은 유턴할 때도 순수하게 이렇게 딱 공간 여유가 많게 돌아 나왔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반떼라면 아마 조금 진짜 딱 맞거나 조금 빠듯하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. 아유, 다들 신호를 위반하시네요. 저는 아마 우회전을 해야 될 거라서, 네, 미리미리 맨 바깥쪽 차선으로 붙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지금 횡단보도 걸어오는 여기 애기 보이시나요? 저 멀리? 애기 손 들고 지나가고 있어요. <laughs> 귀엽네요. 아이 잘했어. 칭찬해줍니다. 흐뭇합니다 진짜. 이쪽이 맞나? 아, 어, 길 찾았습니다. 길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이제. 진짜 이 차는 뭐 갑자기 또 뭐 이렇게 좋은 소리긴 한데 지금 통풍 시트 바람 소리밖에 안 납니다. 에어컨 바람 소리도 안 나요 심지어. 에어컨 바람 소리도 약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통풍 시트에 비해서는 그냥 조용한 바람 소리예요. 통풍 시트가 뭐 이렇게 소리가 좀 크기는 해도 그만큼 시원하니까 저는 뭐 참고 타고 있습니다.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요, 저한테는 적어도. 네. 꼭 이렇게 꼬리 물고 오고 해서 또 차들 못 가게 하죠. 왜들 이럴까요, 택시. 저 꼬리 물, 왜 꼬리를 물고 와서 또 모두를 못 가게 만들까요? 이쪽 길이, 네, 맞는 것 같아요. 이쪽 길도 원래 트래픽 잼이 엄청 심한데 지금 뭐 주말이라 그런지 진짜 차가 거의 없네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.
입니다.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어디 들어가서 좌회전 받아서 나왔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 길은 또 어딘지를 모르겠습니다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내비를 안 찍으니까. 여기는 그래도 확실한 것 같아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건너편 다이소 있네요. 맞아요, 여기에요. 어, 아반떼 스포츠였나요? 방금 저 흰색. 네. 유턴하는 곳이, 어, 유턴하는 곳이 보입니다. 저 앞에. 어우, 신호가 여기 와서는 또 신호빨 잘 받네요. 아, 아니구나. <laughs> 아, 그래도 보행 신호가 켜지면 저는 또 갈 수 있으니까요. 자, 횡단보도가 켜졌으므로 차를 돌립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디 가는 줄 알고 과속 방지턱이 있다고 했을까요? <laughs> 마지막 차선으로 붙어야 하는데 어, 버스 뒤로 붙어야겠습니다. 자, 한 약 이십여 분 정도 이렇게 또 오늘 잠깐 마실 한번 나와봤고, 저는 일단 다이소를 먼저 가려고 왔기 때문에 다이소부터 먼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